아.
진짜 한 12년, 13년 만에. 아, 우리들의 막내 짱배가 얼마 전에 또 집을 샀지 않습니까?
야, 경사야 경사.
아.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집을 들어갈 때 그 전 집과의 이사 날짜가 안 맞아가지고
저는 뭐 이틀이면 공사 다 끝날 줄 알았는데 막 4, 5일씩 걸리더라고요.
아, 그럼 짱배 여기서 좀 잤다고 그러던데.
그 기간 동안의 이야기, 짱배의 나 얹혀 산다.
아, 나 얹혀 산다.
나 혼자 산다.
아, 네이밍 누가 지었어? 겁나 잘 지었네.
영상 한번 보면서 리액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아, 전집이구나.
오.
그렇습니다.
어.
야, 이사 한창이네.
포장이사가 한창이네.
저도 이사갑니다. 근데 집이 없어서 잘 곳이 없어요.
오,
아, 여기도 2년 살았다. 이 동네에서 그래도 4년 살았네요, 총. 형들도 4년 살았고 나도 4년 살았고.
복층 4년 동안 딱 그 옆에 살았습니다. 근처에.
오래됐어.
짱배도 4년 됐구나.
비웠네요. 아, 이사를 진짜 많이 댕겨봤는데, 아, 이사 댕길 때마다 참 늘 느낌이 이상해요.
아, 손도 왜 이렇게 두툼한데?
뭔가 뭉클해지고.
<laughs>
아, 짱배 표정을 보라고. 만감이 교차하는 표정을 봐달라고.
자, 들어가 봅시다. 아,
어, 위급 상황.
레전드 위급상.
원래?
아니, 잠을 자면서 안 열리더라고.
아, 또 할카.
엥?
와.
할카가 또
엥?
할카가 또.
어?
키가 안에 있나요, 설마?
창문이 잠겼어요.
관절 굳어버렸다.
큰일 났네?
할카.
아, 열쇠 저 안에 있다고.
키가 차 안에 있는데.
아,
아니.
아, 창문이 왜 잠겼지? 나 안 잠그고 내렸는데?
와, 이사 첫날 안 해도 될 지출을 해버렸습니다, 제가.
와.
아, 세상에. 아니, 창문이 잠기는 건 무슨 경우냐고. <laughs> 아니, 앞으로 얼마나 더 잘 되려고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진짜 액대입니다, 액대.
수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현재 수원 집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여기가 바로 제가 이사할 집입니다.
오, 깔끔해.
와, 동네 좋은데요.
아, 방금 전에 바닥이랑 벽지를 싹 색으로 발라놔가지고 너무 좋아요.
와, 우리도 처음 봐.
아, 깨끗해 깨끗해.
아, 원래 저랬구나.
아, 이게 내 집이라니 말도 안 돼. <laughs> 와, 방이 3개야.
와,
아, 근데 문은 좀 뭐가 지저분하네.
아직 청소가 덜 된 것 같아.
와, 방이 3개야.
아, 청소를 안 했습니다, 아직.
아니,
하지만 방탄소년단이 진격한다면 어떨까?
아, 어제 진님께서 전역하셨다던데 진님 전역 축하드립니다. 나머지 분들 빨리 전역하셔야죠.
전집 주인의 그 딸내미들이 BTS 되게 좋아한대요.
그러니까 이놈의 이 바닥하고 요 천장 뭐 벽지 도배 이런 것 때문에 아 늦어졌어요. 좀만 좀 날짜가 널널했으면은 바로 이사하고 바로 내 집 하는 건데 내일 여기서 청소를 맡겨야 되고 그리고 내일 모레 이삿짐이 다 들어옵니다. 그럼 그 전까지는 저는 집이 없어요 지금. I'm homeless. 난 여기서 잘 수가 없어. 그렇다고 2박이나 무슨 뭐 모텔을 갈 수도 없는 거고. 이제부터 저택은 내가 접수한다. <laughs>
호주 멜버른에서 태어나고 쭉 자랐는데.
어, 뭐야?
아, 나, 니 그 이사 때문에 뭐 온다 했지.
어,
밑에서 올라오니까 니 오는 줄도 몰랐다 얘가.
그러니까 뭐 찍고 있나?
이제부터 저택은 내가 접수한다.
네가 접수하고 네가 월세 내라.
<laughs> 저녁은 내가 사겠습니다.
오!
오!
뭐 촬영하고 있었나?
빵 챌린지 하고 있다.
빵 챌린지?
아, 저때 저 찍고 있었구나.
아니 여기 잘 곳 있나?
네가 자고 싶은데 골라 자라.
형 방에서 형 끌어안고 자도 되나?
어? 너무 좁다.
진일이 그런 거 진짜 싫어해.
여기 침대 큰 사람 있잖아.
자랑 왜 하는 거야?
너무 싫어.
아, 나 여기에 원래 내 거 있었는데. 어, 누나!
여기 저기 주인 있는 곳이거든.
왜 여기 있는 거지 대체? 왜?
요즘 시원하거든.
따라따따따.
오!
형들을 위한 제육을 시켰다.
말만 하고 안 시켜줄 줄 알았는데.
다시.
어머니 손맛.
이거 봐봐라.
와, 고기. 와. 내가 원래 이렇게 동생한테 얻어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내가
맨날 밥 사달라고 찡찡거려.
<laughs> 근데 이제 여기 있는 동안 니 뭐 하려고?
뭘 꼭 해야 되나? 그냥 조용히 있다 가라.
응, 밤에 놀러 갈래?
밤에?
아, 드라이브 같은 거.
응.
어디로?
한강 가자.
좀 더 화끈한 데 없나?
좀 화끈한데? 이태원 갈까?
요즘에는 불금 말고 불목부터 해.
3일이나 노나. 많이 노나.
<laughs> 니 주 4일 놀잖아.
<laughs> 그러니까 4일 놀아야지. 왜 3일밖에 안 노냐는 거지.
그거야.
<laughs>
멀었다.
3일 군데서 4일 정도 놀아줘야지.
놀 건데.
너무 난 놀 건데.
<laughs>
너희가 일하고 돈 버는 동안 난 놀 건데.
열심히 살고 일어나 잘 돌아야 돼.
간만에 저택도 복작복작하네.
아, 확실히 짱배.
너 짱배니 이사하면 선물 받고 싶은 거 있나?
지금 일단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네가 뭐 딱히 원하는 게 없으면은 곰인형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커다란 니만한 걸로 하나.
고민형?
고민이야.
최근에 다이슨에서 물청소기 나왔거든.
브랜드 이름을 내가 잘못 들은 것 같다.
<laughs>
다이소 맞지? 다이소.
나 그거 그리고 설거지에 귀찮아서 식세기도 필요하다.
짱배 식세기.
혼수장만 하다. <laughs>
<laughs> 아유 말하라며. 말하라해서 말했는데.
아 근데 좋은 거다.
오냐오냐 했더니.
그리고 언제 오냐오냐 했어? <laughs> 언제 오냐오냐 했어?
근데 짱배 집들이를 우리가 준비 중이긴 해.
정말 의외로 난 이거 집들이 게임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다.
어. 아니,
아, 방배 살 때는 안 갔구나 우리가.
그 전에 네 그때는 어떻게 했지?
사당 원룸에서는 쓸데없는 선물 주기.
아.
아, 닌 늘 희생만 당했나?
과연 파뿌리 저택에서 카메라 켜지지 않았을 때 형들은 뭘 하고 있을까요?
아, 이때 짜오랑 저는 집에 갔거든요.
예. 나는 이런 게 항상 좀 거슬려.
아니 이럴 수가.
뭐가 거슬리냐면 원인과 결과가 인과관계가
갑자기 또 일한 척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늘 이래.
또 일을 하고 있군요. 진이 형은 뭘 하고 있을까?
와, 그림은
아,
아, 손이 아.
뭐야?
진일이 분명히 레고 조립하고 있었는데.
철구 진짜 잘해. 아.
아니 왜 저렇게 잤네? <laughs>
안정감이 있어.
귀엽노.
이렇게 툭툭 밀면 내려가지 않을까?
어이구, 어이구,
내려가라!
어휴. 묘한 쾌감이 있네. 그냥 뭔가 해선 안 될 짓을 하는 듯한.
맞지?
아, 근데 저 매트리스를 타고 내려가는 거면 아니, 하지 마시.
아이들이 너 보는.
바로 이 세계 아이돌의 아인의 잠옷입니다.
이야, 이쁜 거 입었네.
이세들 좋아하거든요.
짱배가 완전 팬이에요.
그리고 오늘의 베개는 징버거.
이거 뒷광고 아니야?
저기는 뒷광고 할 필요가 없는 곳이야.
맞나? 재밌는 거 보네.
아유, 집이 넓고 TV가 넓으니까 좋네. 나도 빨리 넓은 곳에서 TV 보고 싶다.
아, 그래도 알차게 보냈네.
아, 이건 지하의 저주가 맞는 것 같습니다.
모기가 왜 이렇게 많아.
모기가 너무 많아요.
아니 손가락에도 쏘이고 씨, 발바닥에도 쏘이고 미치겠네 진짜.
아.
2시나 3시에 잤는데
O형인가?
AB형.
7시에 일어났어.
어, 별로 맛없.
AB는 맛없는데.
그러니까 이 맛없는 것조차도 먹겠다는 거지.
새벽 2시나 3시에 잤는데 7시에 일어났어. 아, 모기 때문에 못 자겠어. 일찍 일어난 김에 집이나 한번 더 가봐야겠습니다. 아, 머리 왜 이러냐. 뭐야 이거. 아, 이게 사람 머리야 이게. 오늘 또 청소를 또 하는 날이기 때문에 수원에 가서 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저 뭐야?
방금 지하에서 소리 나지 않았어요? 아, 나 이 집 무서워. <laughs> 진짜. 아, 집이 넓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닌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러네, 지하 쪽인 것 같은데.
지하철 뭐 있어 내가 봤을 때는.
뭐야 저게?
갑시다. 아, 아직 청소가 덜 끝나가지고 찜질방에 혼자 왔습니다. 성균관대역이고요.
바쁘네, 짱배.
아, 진짜 해외 온 것 같다.
오, 그렇네.
와.
야, 짬비야, 그냥 저기 살지 그래.
박사랑 맥반석 계란.
야.
아, 왜 이렇게 따뜻하냐?
아, 이거 너무 불량 만들기인데요, 이거는. 아,
아, 많이 아팠나?
아 근데 진짜 안 깨지던데?
얼박사 맛있겠다.
갑자기 먹방 찍는 게 겁나 웃겨.
아, 소리 들었나?
저 방금 소리 미치잖아요.
저거 진짜.
지금 이사 때문에 실제로 휴가를 냈거든요.
아마 휴가였어요.
그래서 실제로 휴가를 즐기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저도 영상 편집을 좀 쉬면서 느긋하게 계란을 먹고 무엇도 하고 괜히 해외에 온 것 같다니까.
휴가네. 생각보다 긴 시간 동안 있었나 보네.
5시간 정도 있었어요.
와.
아, 다시 찾아왔습니다. <gasps> 와, 여기 거울도 엄청 더러웠었는데 완전 깨끗해졌네.
와우.
우와.
와, 깨끗하다. 와.
오!
여기 보세요. 원래 되게 더러웠잖아요. 완벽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아, 여기 원래 방탄소년단 있었잖아요. 그걸 싹 뗐습니다.
아, 다 뗐구나.
네, 깨끗하게.
신났어.
나도 잘 몰라.
아, 근데 자간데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
신날만하다.
이제 내일 이삿짐만 들여오면 돼. 하, 진짜 이게 뭔 고생이야. 아, 이러고 저택을 또 가야 돼.
아, 이제 짐이 없으니까.
아니 좀 많이 지치더라 저게. 내 집이 있는데도 못 자는 게.
왔다리 갔다리 해야 돼.
다시 돌아가 봅시다. 신림동으로.
어디 갔다 왔노?
수원.
아니, 말도 없이 오니까 무섭다, 야.
아니, 이게
보자마자 짜증 무섭다.
무슨 소리 내면서 니 오너라 이러면서
아니, 지하에서 올라오면 무서워. 귀신 올라오는 것 같아.
아, 근데 아침 7시쯤에 지하에서 이상한 소리 나던데.
무슨 소리야?
팡 소리 나던데.
어?
아무 소리야, 이거 니 아무 소리.
아무 소리가 지하실에서.
네가 빵 파고.
<laughs> 저 뭐해?
노래방에서.
노래.
지들이 방송.
아니 살짝 밀어봤는데 문이 안 열려.
안 열리더라.
저 문이 뻑뻑해.
좀 뻑뻑해 뻑뻑해. 세게 열어야 돼.
다칠 땐 잘 잡히고.
또 일하는 척.
아니야, 바빠.
카톡창이 3개나 있다. 형 지금 3개의 단톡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야. <laughs> 자, 여러분들도 이 모습을 보시면은 자리를 고쳐 앉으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거부먹.
오늘 밤에 드라이브 나가자.
그럼 이따가 내가 저녁을 내가 사줄 테니까 드라이브를 네가 맡아라.
오케이. 이거 비하인드 영상 아까 끊겨서 한 번 더 찍는 거예요. <laughs>
이 20분 동안 강호이는 파뿌리에서 무슨 일을 하는가? 왜 바쁜 사람인가? 20분 동안 떠들었는데 녹화가 안 됐어. 이거는 말하지 말라는 거야. 이거 알리지 말라는 거야.
강호이가 왜 바쁜지는 영원히 비밀이 되어.
에이, 그냥 바빠.
타이밍.
내가 잘 다듬은 거 같지?
드라이브 가나요? 아, 드라이브 스루.
어우, 내가 지금 이런 머리를 하고 있었단 말이야.
나왔네.
이 아이가 바로 방향제입니다.
와, 난 이런 게 좋아. 또 요즘같이 이렇게 쉽지 않은 시기에 또 어떻게 잘 자리 잡고 모아서 상대가 돈을 모았나?
<laughs>
잘 벌어서 무사히 또 집을 샀으니.
그래도 헛살진 않았다는 생각이 든다.
아, 그럼 헛살지 않지. 네가 헛살았으면 누가 열심히 살았겠노?
와.
파뿌리 하면 하나돼지집이죠.
안 되지. 표정.
한대지 맛있어.
아, 저 맛있죠. 저렇게 전문가가 직접 구워주니까 좋은 것 같아.
맞아, 직접 구워주니까 맛있어. 하남돼지는 진짜 항상 좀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 옛날에 진짜 비싸서 너무 먹기 힘든 고깃집이었는데 지금은 다행히 또 사랑받고 열심히 일한 덕에.
근데 강경 들어가자. 나 한강 가자. 어? 한강 가자, 한강.
한강?
어. 아, 한강이다.
예쁜 걸 보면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니까. 아, 피카츄 닮았어. 피카츄.
뭐야 저거?
피카츄인 줄 알았는데 호랑이였다.
Happy Hoshi Day.
오호, 사진 찍을 수 있는 건가? 우리도 하나.
너희 뭔지 알아? 세븐틴 호시. 오, 안 해.
우와, 연이 어떻게 알았는데? 연이 어떻게 알았는데?
와. 아, 나 손오공좀 쳤잖아 이렇게.
야, 하나 나 남길까?
와.
우리? 아, 징그럽게 뭐.
기왕 온 김에.
<laughs>
살면서 언제 우리가 Happy Horse Day를 맞이하냐.
와, 사진도 찍었네. <laughs> 진짜 호랑이네.
모르고 찍은 거예요 이게.
아, 뒤에 사진이 다 있구나.
버리더라. 기왕하는 거. 기왕하는 거.
둘이 사이 좋아 보인다.
근데 짱배가 은근 또 부끄러워하네.
아, 이런 거 은근 부끄러워해.
난 저런 거 별로 안 부끄러워하나.
됐다 이제. 이제 아쉬움이 없다.
<laughs> 아, 세븐틴이었구나.
세븐틴 누구 생일이었나?
한강 진짜 대단하다. 우리 옛날에 그 기억나나?
뭐?
5년 전에 찍었던 영상.
5년 전에 찍었던 영상이 한두 개.
<laughs> 우리 빼빼로데이 때 나눠주기 한 거.
<clears throat> 아, 그 마지막에 도티님도 드리고.
대교 이렇게 딱 넘어오면서 영상에서 했던 얘기가 더 많은 불빛들 중에 내 집 하나 없는 거가라고 형이 막 얘기했거든.
아, 서울 야경 오랜만에 보네.
한강의 view.
저 수많은 아파트 중에 내 집 하나 없단 말이가. 야, 생각하니까 또 그렇네. 야, 이제는 다들 싹 가지고 있네.
형도 부모님 사드리고, 진일이 형도 수원에 있고, 종우 형도 있고, 이제 나도 있고.
야, 5년 동안. 야, 대단하다 우리. 나름 그렇게 생각하니까. 아, 5년 동안 나름 파뿌리였어. 조회수도 잘 유지하고.
이 시대 이름이 파뿌리였다.
그 정도는 그건 모르겠는데. 야, 이렇게 생각하니까 네 집 사는 거 진짜 축하받아야 될 일이야. 아, 정말로.
다음 스텝이 이제 생각이 안 난다. 우리 어떻게 될지. 30대 젊은이가 이뤄낼 수 있는 낭만의 끝은 다 한 것 같은데.
40대의 낭만을 향해서 가는 거지.
이제 우리의 다음 전략은 새로운 캐릭터를 만든 거다. 네가 빨리 애를 낳자.
우와.
<laughs>
우리 중에 가장 조급한 네가 맡아라. <laughs> 아, 낭만이 있네.
오.
여기까지다.
에이, 파뿌리 다음에 마무리네. 에이. 아, 맞다. 기껏 잘 놀다 와놓고 또 일어나.
가는 것처럼.
<laughs> 어? 없어. 형이 사라졌어. 여기 껴있겠지? 어? 여기도 없는데? 형 어디 갔지? 형 무섭다. 하지 마라.
<laughs>
어? 화장실 없는데?
집이 워낙 넓으니까.
진짜 어딨지? 하지 마라. 무섭다. 화장실도 없는데?
아, 진짜 무섭다고.
아, 갑자기 공포 특집 하는데 너 하지 마라. 아, 이쪽이네. 아, 여기 불 켜져 있네. 아. 어?
뭔데 진짜.
어? 이거 어디 갔어? 하지 마라. 무섭다. 어? 아씨. 아니 갑자기 납량 특집을. 어, 씨, 깜짝. 아, 놀래라. 아, 씨. 어, 오줌 마려. 형 만약에 놀래킬 생각 놀래키지 마라. 나 진짜 오줌 마렵다. 개 오줌 마렵다 진짜. 개 무섭네. 씨.
이걸 떨궜어 분명히. 저 위에 있구나. 어딨어? 어딨어? 어디서 바꿔?
아, 방에 있었구나. 야, 동생.
둘이서 재밌게
남자 둘이 잘 노네.
무릎에 꺼! 야, 무릎에 꺼! 무릎에 꺼!
아, 신나 보여.
아니 뭐 콘텐츠 하나 단독으로 찍으셨네요.
현재 시간 새벽 2시! 업무가 종료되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진이방에 자셔야 돼.
그러네. 낄낄. 오늘은 침대를 가만두지 않을 거라고. <laughs>
왜 이렇게 사악하게 말하냐?
아, 내 방에서 잤구나 그래도.
마지막 지금까지도 몰랐어.
마지막
집 구조가 좀 바뀌어 있는 것 같긴 하다.
저택에서 보내는 마지막 밤입니다. 너무나도 견디기 힘들었고요. 매일매일이 지옥 같았습니다.
아, 지옥 같은 일이 뭐가 있었어요.
아니 재밌게 잘 놀더만.
살았으면서.
그래.
또 일찍 깼습니다. 아, 진이 형 잘 썼디. 오늘 이사하는구나. 이사하는구나. 와, 이사를 시작해봅시다.
와.
아, 짐이 차곡차곡 쌓여지고 있어요.
와, 짱구
짐이 들어오고 있어.
갖춰진다, 갖춰져.
이건 세탁기입니다. 건조기.
아, 약간
새로.
네, 감사합니다.
워시타워 같은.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아, 이사 끝났다.
와, 고생했네.
아,
자, 드디어 끝마쳤습니다.
이요.
으아.
아, 진짜 이제 내 집이야. 여긴 내 거야. 아직 뭐 정리하려면 한참 멀었고 나중에 또 집들이도 할 거지만. 와, 진짜 내 집이야. 아, 며칠 전까지만 해도 투룸에 있었는데. 제가 처음 자취했을 때가 고3 제일 끝자락에 24만원짜리 고시원부터 시작했어요.
건대 앞에 창문도 없고 아무것도 없거든요. 화장실만 해요. 화장실만. 불 끄면 완전 깜깜하고 화장실도 공동 화장실이고, 그 다음 고시원에 와, 내 방에 화장실이 있어. 와, 대박. 또 그 다음도 원룸에서 와, 내 방에 에어컨이 계속 틀 수 있어. 유튜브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난 다음부터는 서울 옥탑방, 그때 파뿌리 형들이랑 만났던 곳, 땅굴에서 복층으로 옮기면서 원룸과 방이 미묘하게 분리되어 있는 1.5룸인 거예요. 그걸 거쳐서 인생 처음으로 투룸도 살아보고.
중간부터는 기억난다.
또 기억난다 진짜.
아.
진짜 한 12년, 13년 만에.
그치.
이야, 대단하다.
나 혼자서 유튜브 힘들 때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형들이 같이 일해보자고 제안해줘서 나 진짜 너무 고마웠고, 그때까지만 해도 막 유튜브 편집자가 막 엄청 대우받는 사회가 아니었어요. 그런 풍토 속에서 나를 잘 대우해줘가지고 너무 고마웠고, 진짜 내가 열심히 잘 산 것도 맞지만은 열심히 잘 살 수 있게끔 무대를 제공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진짜. 내가 아무것도 아닌 시절 WB 배짱이 때부터 봐왔던 시청자분들, 아직도 옛날 배짱이 시절을 기억해주시는 팬들 가끔 만나요. 너무 죄송하고 너무 미안하고 너무 고맙고, 20대 철없던 배짱이는 어느덧 31살이 돼서 집을 샀습니다. 정말로.
어머님의 전화.
더 울었. 엄마랑 전화하고 더 울었.
아니, 코가 빨개졌어.
방금 엄마 전화 받았는데 또 엄마한테 미안한 거 생각나고 또 나 영상 한다고 엄마 가슴에 못 여러 번 박았는데. 와, 앞으로도 파뿌리의 짱배는 계속 발전할 겁니다. 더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미쳤다.
마지막에 뜨거운 눈물을.
마지막에는 약간 코 끝이 좀 찡해지는 것 같아요.
내가 우는 모습을 내가 보니까 좀 민망하네.
이제 20살을 앞두고 대학을 포기하고 유튜브로 가는 그런 큰 결심. 맞는지 틀린지 모르지만 또 묵묵히 걸어서 이렇게 집까지 딱.
짱배 좀 그래도 이 영상 보고 나니까 좀 다르게 보인다.
이야,
진짜 고생한 보람 있네.
열심히 산 사회인 같다. <laughs> 어쨌든 또 우리 짱배의 집, 본격적인 짱배의 집의 모든 것들은 다음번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화끈하게 돼 있다고.
아,
짱배가 또 워낙 독특한 취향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꾸몄을지 과연.
여기서 이렇게 쫙.
와! 와, 콜라가 무슨.
이야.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자, 도전.
도전!